이제 Are You There인가?
Are you there?
타이틀곡?
옷 입는 제 디테일 보셨어요? 못 찾고 있는 거? 구멍 못 찾는 디테일.
좀 많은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취한 그거 하는 거야?
취해서 나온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취해서
구멍 못 찾아서.
화하네.
당신도 물론 알겠죠. 두렵기만 한 맘을 다 무너질까봐 꿈도 못.
정신 금방 차렸는데.
노래를 해야 되니까.
언젠가 깨닫겠지 넌 나뿐이란 걸. 주여 약속해줘요 버틸 수 있다고. 당신을 느낄 수 있게.
아, 나 지금 숨을 못 쉬었어.
아, 나 진짜.
아, 진짜 동화된다 진짜.
아, 상의가 생각나네 갑자기. 그 상의가 저 위에서?
해 올려. 맞아요, 올리고 싶어.
피터는 계속
성모 마리아.
그래, 그럴 수 있지. 근데 잉태를 했어.
지금
내가 누구게 정신 차려.
약에 취해서.
성모 마리아야.
그래, 나야.
엄마랑
성모 마리아야. 그래, 나다 나야. 근데 그 기도 그만해. 2000년 동안 똑같은
진짜 웃겨.
게이가 아니니까.
관객들 되게 좋아해. 그 뒤에 천사들 웃기고.
킹카 중에 킹카고 집도 잘 살고.
너에게
그러니까 못 밝히는 게 확실해.
뭐야 이거?
쟤네 되게 심해졌는데?
저런 거. 뭔가
저거.
이게 너무 웃겨.
나도 이쁘게 나오네.
박수 제일 많죠 이게.
첫 박수야.
그치.
맞아.
첫 곡날도 첫 박수.
말해 그냥 맷을 좋아한다고. 아니면 내가 확 얘기해.
이 부분도 원래 없었던 건데 이제 넣은 거지. 공연 중간에.
맞아.
맷을 좋아하는 게 좀 잘 안 보인다고 그래서.
피터, 내 얼굴 뚫어주겠다. 나도 널 충분히 사랑하지만 난 이미 주님과 결혼했단다. 자,
마리아 얼굴 똑같으니까 쳐다보는 거.
수가 없어.
혀에 물집이 생겼으면 좋겠어. 그는 수치와 거리가 먼 사람이야.
응. 로미오와 줄리엣에서도 머큐쇼가 보라색 옷을 입고 뭐 하는데 머큐쇼가 게이라고.
네.
그래서 머큐쇼를 여기서도 일부러 머큐쇼 역할을 우연히 맡은 거지. 피터가. 근데 이제 게이인 거지.
진짜 하고 싶었던 역할이야.
그만해. 왜 그래?
여긴 진짜 격투장이 아니야. 맷, 따라와.
여기서 맨날.
맨날
아니, 죄송한데. 아, 미안한데.
넷이 미는 장면만 본 거야.
아, 미안한데 대본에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맨날 왜 나만 왜 맨날 나만 따라?
일리가 있어요. 미는 걸
억울해, 항상 억울해. 나 이 장면이 되게 슬퍼.
이때 웃는 사람들 되게 많아.
이때 원영 오빠 쓰러질 때 항상 같은 자세로. 이거.
제이슨은 노틀담이라는 대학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된 건데 남부에 있는 대학이고 미국의 한 3,000개 정도의 대학 중에서 한 20위권 초일류 명문 대학인데 가톨릭 재단이어가지고
이게 문제가 안 되는 것도 아니야, 피터.
저렇게
동성애자는 퇴학당할 수가 있어. 네. 필라테스 하시겠는데요?
아니 저렇게 넘어진 적 별로 없어.
필라테스.
왜 포잉 안 했어? 포잉을 하라고 했어.
저렇게 넘어진 적 별로 없는데. 보통 이렇게 됐었어.
맞아.
저번에
안 움직여.
진짜 계속 노래를 그렇게.
아, 나 저런 적 없는데?
와, 진짜 부자연스럽다.
인어공주 같아요. 인어공주. 인어공주.
이거 어떻게 거야?
움직이 나왔다, 알겠다. 움직이 신네.
아, 근데 얼마나 집중했는지 알겠다.
그치.
자의식 하나도 안 느껴졌어.
전부 현실을 똑바로 봐. 이건 해피엔딩이 아니야. 동화가 아닌 거 몰라. 우리 같은 사람 비극으로 끝나게 돼.
표정 좋은데 노래가 힘들어서 그런 거죠?
아니죠. 그럼요. 지금 화가 많이 났다고 내가.
화가 많이 났는데.
화가 많이 났어.
매우 매우 많이 났는데.
나도 힘든데 자꾸 저러니까. 아이씨.
다 끝났어. 빛을 잃어 날 아프게
말이 너무 슬퍼.
진짜 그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근데 이 말을 하는 내 자신도 너무 싫은 거지.
근데 자기가 잃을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근데 잘 생각해보면 고등학생이거든.
너무 크니까.
맞아, 애기.
애기죠.
얼마나 무섭겠어, 제이슨.
많이 잘 잡아야 되겠다.
나비의 날개를 찢어버릴래.
같은
아래 위치.
룸메이트.
룸메이트.
너거 preschool 영상인가가 되게 되게 잘 나와.
나도 이 영상 한 번도 못 봤어. 이 씬을.
기다리네.
이게 다 싫어.
이것 때문에 이거 하려고 운동했는데 효과가 없더라.
정신 몸 진짜 좋아.
보겠으니 어울리려고.
와, 이거 너무.
내 찬란한 미래
나 이 부분이 되게 좋아. 한때 나의 영웅, 찬란한
형이 가사 졸라 헷갈린다.
아, 이게 딱 쓰고 써야 되는데.
이게 1마스.
근데 이게 집중해서.